이 이야기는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같은 과의 친구였던 제 친구에 대한 이야기고요. 지금 그 친구는 어, 그 트라우마나 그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뭐 많이 치료가 됐다고는 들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도 그런 좀 아픔을 가지고 트라우마를 조금은 가지고 생활을 하고 있어서 굉장히 힘들어하는 그런 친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때 처음에 과에 들어와서 이제 많이 친해진 여러 명들의 친구가 있어요. 그리고 엄청 막 애들이랑 놀러 다니면서 한참 그럴 때 있었던 일이야. 어쨌든 간에 이제 그 좀 믿음이 좀 가는 약간 그런 느낌이 좀 강했나 봐. 내가 의도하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좀 그런 느낌이 좀 강했던 것 같아. 그래가지고 주변에 여러 가지 고민 상담을 해준 적이 있었는데, 구월에서 시월 정도 이제 슬슬 날씨가 풀리면서 슬슬 날씨가 추워질 때쯤 돼가지고 그냥 친구랑 술을 먹고 있는데 친구 표정이 되게 안 좋은 거예요. 표정이. 표정이 막 썩어가지고 되게 막, 그리고 그날따라 좀 초췌해 보이더라고 얘가. 약간 다크서클도 좀 있는 것 같고 되게 좀 힘들어 보이더라고. 얘기를 했지. 야, 왜 그렇게 힘들어하냐. 뭐 인지, 일 있냐. 너 지금 표정을 보면 완전 죽상이다. 너 뭔 일 있냐. 내가 물어봤어. 물어보니까 그 친구가 한숨을 팍 쉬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아따, 마 땅 꺼지겠네. 왜? 뭔데? 얘기해봐. 탁 털어놓고 얘기해봐. 이랬단 말이야. 그 당시에 네 명이서 술을 마셨는데 그 친구가 갑자기 하, 야, 니네들은 말해도 못 믿을 거야. 안 믿을 거야. 내 주변 사람들한테 다 얘기해봤는데 아무도 안 믿어줬어. 제대로 상담을 해준 사람이 없어. 너무, 근데 나는 너무 힘들어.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야, 탁 터놓고 지금 얘가 이 고민을 이야기하는데 아무도 웃지 않게 진지하게 받아들이자. 오케이? 이렇게 약속을 했어. 나머지 세 명이. 여기서 만약에 웃는 새끼는 뭐야, 뭐야, 나머지 세 명한테 뺨 한 대씩 맞기. 이 친구가 학교에서 되게 멀리 살아요. 서울에서 되게 멀리 사는 친구예요. 서울의 상경에서 자취방에서 혼자 이렇게 생활을 하는 친구인데, 이 친구가 이제 얘-, 얘기를 딱 시작을 했어요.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나 자취하는 거 알지? 이러는 거야. 그래서 어, 알지. 너 자취하잖아. 이 친구가 고양이를 키웠어요. 고양이를 키웠는데 이 고양이는 유기묘 센터인가? 거기서 이제 입양을 했대요. 되게 귀여운데 조금 아파요. 한쪽 눈이 안 보여요. 왼쪽 눈이. 파양을 당했는데 이제 안락사 당하기 직전에 이제 이 친구가 딱 갔을 때 타이밍이 맞아가지고 이제 입양을 어, 했, 신청을 해가지고 입양을 했다고 들었거든. 내가 자취방에 처음 이사 왔을 때부터 되게 힘들어했던 거 알지? 고양이를 내가 그 진짜 수십 년 동안 같이 이렇게 집에서 생활을 했는데 고양이가 갑자기 없으니까 너무 심적으로 이렇게 외롭고 힘들어. 사건의 시작은 사월 정도 됐을 때 이제 잠을 자는데 딱 일어났는데 되게 몸이 엄청 피곤하더래. 그래가지고 아씨, 몸이 왜 이렇게 피곤하지? 이러면서 이제 막 찌뿌둥하고 막 뻑적지근하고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야, 이거 몸이 왜 이러나 이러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학교에 갔대요. 학교 가서 또 수업 듣고 뭐 애들이랑 또 술 존내 처먹고 집에 들어가가지고 잤대요. 이게 자는데 뭔가 분명히 술을 많이 먹고 잤어. 만취 상태인데 되게 누가 쳐다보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들더래. 뭔가 막 이상한 꺼림직한 그런 기분이 자꾸 들더래. 근데 너무 피곤하니까 그냥 잤대요. 아침에 일어났는데 또 뻑적지근한 거야. 너무 뻑적지근하니까 이제 아, 야, 이거 타이 마사지 이런 거라도 좀 받아야 되나, 스포츠 마사지 이런 거 받아야 되나 생각을 좀 하고 있었대. 또 학교 가가지고 또 공부하고 애들이랑 또 공부하다가 또 술 마시러 가고 그러다 또 잤대. 그리고 잠이 들었는데 그날 꿈을 살짝 꿨대. 기억이 살짝 나는데 무슨 버스를 타고 있었대. 일반적인 마을 버스나 교통버스 말고 시외버스처럼 생긴 데 있잖아. 시외버스. 그 좌석들이 두 칸씩 해가지고 앞으로 쫙 있는 버스들을 탔대요. 버스를 이렇게 쫙 이렇게 타고 가고 있다가 자면서 또 깬 거야. 버스를 탄 기억밖에 안 나. 또 뻐근해. 엄청 뻐근해. 이때 얘가 좀 예민했거든. 그래가지고 왜냐면은 잠을 제대로 못 자니까 술 진탕 먹고 이제 집에 가서 잤대요. 딱 깼대. 딱 깼는데 꿈인 거야. 근데 또 버스를 타고 있네. 자기 옆자리에 아무도 없었대요. 그리고 자기 옆에는 아무도 없고 그 맞은편에 창가 쪽에 누군가 앉아있는 게 보였대. 누군가. 어? 창가에 누가 앉아있네? 이러고 있는데 또 깬 거야. 이 친구가 또 술 오지게 처먹고 막 이러면서 그날 밤에 이제 집에 들어와서 딱 잠을 들었대. 잠이 들고 또 깬 거야. 근데 또 버스야. 그래서 생각을 했지 이제. 아, 도대체 버스를 몇 번을 타는 거야. 평소에는 버스 타지도 않는데 짜증나는 거야. 아, 씨, 뭐야 이러면서 이제 창밖을 이렇게 봤대요. 창밖을 보니까 어디 산골을 이렇게 가고 있었대요. 또 옆자리를 딱 보니까 누가 그 맞은편에 또 누가 앉아있는 게 보였대요. 맞은편에 또 누가 앉아있는 게 보이고. 그래서 어, 맞은편에 또 누가 앉아있네? 이랬는데 깼어. 또. 또 깬 거야. 오래 사귄 여자친구가 있어서. 내가 듣기로는 막 뭐 중고등학교 때부터 사귀었대. 엄청 오래된 여자친구였는데 여자친구를 집으로 불렀대요. 똥냥똥 또 놀면서 이제 이러고 있다가 그 여자친구랑 같이 이렇게 침대에서 잠이 들었대요. 잠이 들었는데 또 버스인 거야. 근데 이번엔 좀 달랐대요. 옆에 여자친구가 앉아 있었대. 여자친구랑 같이 자니까 여자친구가 옆에 앉아 있었대요. 바깥에는 또 그 고속도로. 야, 너 왜 여기 있어? 이러고 불렀대, 여자친구를. 근데 여자친구가 대답도 없이 앞에를 그냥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대요. 야, 뭐야, 왜, 왜 아무 말도 안 해? 이러다가 또 꿈을 깼대. 이 꿈 기억나는 부분이 진짜 오 초, 십 초밖에 안 된대요. 이게 꿈이 기억나는 부분이 정말 짧대. 처음 이 꿈을 꾸기 시작했을 때, 어? 버스네? 이러고 깬 거야. 그러고 나서 그 다음날 또 꿈을 꿨는데, 어, 버스네? 어, 옆에 누가, 안- 그 맞은편에 누가 있네? 또 깬 거야. 다음날에, 아, 기분 족같네. 창밖을 보니까 고속도로네? 또 깬 거야. 진짜 오 초, 십 초 만에 이 모든 꿈들이 다 시, 지나가는 거야. 또 뻐근해. 분명히 어제 스포츠 마사지 받았는데 뻐근해. 여자친구 옆에서 자고 있어. 그래가지고 여자친구를 깨웠대. 여자친구를 깨웠는데 여자친구가 이제 일어나가지고 이제 여자친구한테 혹시 무슨 꿈 못 꿨어? 이렇게 물어봤대. 그랬더니 그 여자친구가 아니, 못 꿨는데? 왜? 나 꿈 원래 잘 안 꾸는 거 알잖아. 아, 내가 최근부터 한 일주일 전부터 계속 같은 꿈을 꾼다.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그 꿈을 꾸면 너무 뻐근해. 이렇게 그 여자친구한테 얘기를 했대. 이거 뭐야, 개꿈 아니야? 말면서 막 이제 그냥 여자친구는 좀 대수롭지 않게 넘어갔었대요. 한 사월 달쯤에 이제 이런 꿈을 꾸고 나서 그 이후에 중간고사 보고 또 다시 학교 다니다가 기말고사 보고, 기말 끝나면 방학하죠. 개학하고 그 다음에 또 중간고사 보고, 이때까지 그 꿈을 계속 꾼 거야. 하루도 빠짐없이 꿨대요. 자기가 피곤하든 안 피곤하든 술을 많이 처먹고 술을 안 먹고 별 지랄을 다 하고 약을 먹고 자고 그랬는데도 계속 꿨대요, 꿈을. 근데 꿈을 꾸면서 얘가 이제 악에 바치잖아. 이게 처음 한두 번이야 그냥 그러려니 하고 계속 그런 꿈을 꾸니까 짜증나는 거야. 몇 가지 사실을 알아냈대요. 첫 번째, 고속도로를 지나가는데 자기가 창밖으로 이렇게 창밖을 어떻게든 이렇게 조금 보려고 막 커튼을 열고 막 그래고 노력해가지고 창밖에 그 표지판 같은 걸 살짝 봤는데, 가는 방향을 봤을 때는 어 자기가 집으로 내려가고 있는 방향 쪽이었대. 그 다음에 옆자리에 앉아있는 사람은 처음에는 성별도 구분할 수 없었는데 그 계속 이렇게 확인을 하다 보니까 점점 얼굴 윤곽이 뚜렷해지더래. 얼굴 윤곽이 뚜렷해지니까 어 여성분인 걸 알 수 있었대요. 그리고 얘가 존내 빡쳐가지고 나중에는 그 꿈에 딱 들어가자마자 의자에서 벌떡 일어나가지고 막 그 운전석까지 이렇게 막 뛰어갔대. 막 뛰어가가지고 막 별지랄을 다 했대요. 막 문을 억지로 연락을 하고도 하고 창문을 깨려고도 하고 막 별지랄을 다 했대. 별지랄을 다 했는데 아무것도 할 수 없었대요. 아무것도. 자기가 운전석까지 뛰어가면은 운전하는 아저씨가 자기를 전혀 쳐다보지도 않고 핸들을 뺏으려고 해도 힘이 너무 세가지고 뺏을 수가 없었대. 문을 억지로 열려고 그 핸들 옆에 문 여는 스위치 있잖아. 문을 여는 스위치를 눌러도 반응도 없고 문도 안 열리고 유리창도 안 깨졌대. 심지어 유리를 이렇게 때렸는데도 깨지지도 않고. 그 대충 손님 수를 봤을 때 그 창가 쪽에 한 명씩 이렇게 꽤 많은 사람들이 타고 있는 걸 봐서 버스 안에 타고 있는 사람들은 대충 열 명에서 스무 명 정도로 보인대. 여기까지 알아내고, 여기까지가 이제 사월부터 칠월까지 얘기입니다. 이제 여름방학이 딱 된 거야. 여름방학이 됐으니까 이제 집에 내려가야 되잖아요. 이제 가족들이랑 같이 뭐 여행도 다니기도 하고, 뭐 이제 뭐 대학생활 어땠냐, 뭐 처음 대학 자취 괜찮냐, 그래서 괜찮다. 근데 고양이 없어서 힘들다. 그래서 고양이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고양이랑 막 앙, 앙 고양띠 하면서 막 존내 놀았대. 그러면서 이제 쫙쫙 이렇게 보내다가 그 자기가 이제 집에 올라가야 될 때가 돼서 자취방으로 올라가려고 그러는데 생각이 딱 났대요. 어? 맞아. 그러고 보니까 나 지금까지 꾼 꿈을 종합해보면 그래, 버스를 타자, 이렇게 생각이 돼. 원래, 원래 기차 탄대. 예. 그래가지고 이제 기차를 항상 타고 다니는데 버스를 타자, 이렇게 생각이 들었대요. 어, 그치, 예지몽인가? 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버스를 한번 타본 거지. 버스를 타서 이렇게 자리에 앉았대. 자리에 앉아가지고 꿈 내용대로라면 내 옆자리에는 아무도 안 탈 것이고 내 맞은편에는 사람이 한 명 타 있는데 그 사람은 여성분일 것이다. 이게 맞는 거잖아. 아니나 다를까? 이 예상은 전혀 틀리게 되게 됩니다.